아우, 제가 어, 지금 한 달 만에 어, 상체 오 킬로그램, 하체 오 킬로그램 이거를 이제 제가 약속을 했는데 어, <laughs> 진짜 이게 쉽지는 않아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상체, 하체 합쳐서 오 킬로그램. 예. <laughs> 이게 쉽지 않아요. 그 근육으로만 오 킬로그램를 만든다는 거는 진짜 어려운 거예요, 사실은. 근데 지금 보시, 보시다시피 어, 근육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, 저도. 근데 제가 왜 이걸 장담을 했냐면요. 제가 옛날에 <laughs> 운동을 했었어요. 운동을 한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평체가 운동을 크게 근육을 키웠던 사람이에요. 아, 지금 이게 이 전자레인지는 뭐냐면요. 이따가 제가 이제 저녁 식사 하려고 고구마를 렌지로 지금 돌리는 소리예요. 예, 예, 물 담아서 고구마 돌리면 예, 잘 익습니다. 아주. 아, 한 일, 이 분 더 돌릴까? 예, 잠깐만요. 아, 아무튼 식단 조절도 해야 돼요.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. 이게 식단 조절을 하지 않으면요, 절대로 그 근육 오 킬로그램 못 늘려요. <clears throat> 왜 그러냐면요. 그러니까 어, 뭐 제가 이제 조금 <laughs> 지식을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. 운동을 좀 한때 했거든요. 근데 이 왜 이 체지방이라는 거는 유산소 운동을 해서 뭐 마라톤이나 뭐 달리기나 자전거나 이런 걸 해서 이렇게 뺀다고 아, 아시잖아요. 그죠? 근데 거기서 못 빼는 게 하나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이제 저같이 배 많이 나온 사람. 이게 이제 내장지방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걸. 내장지방은 유산소 운동으로 잘 안 빠져요. 이게 왜 안 빠지냐면 식단이 문제가 돼요. 식단이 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예를, 예를 들어서 뭐 인스턴트 식품 있잖아요. 뭐 라면이나 뭐 소세지나 막 그냥 이렇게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먹는 사람들은 어, 내장 지방이 찔 수뿐이 없어요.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해도. 그래서 내장 지방을 최대한 줄이는 거는 자연식품을 먹는 거예요. 네, 채소나 과일이나 어, 이런 자연식품. 뭐 하루에 한 끼 정도는 그걸 뭐 드셔야 돼요. 그래야 내장지방 뱃살이 빠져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이걸 한 열흘 했나? 아니, 많이 빠졌어요. 배 보여드리는데. <laughs> 아, 배 보여드려도 되나? 예, 진짜, 진짜 많이 빠졌어요. 예. 예. 아, 진짜 제가 허리가, 허리가, 허리가 삼십육이었어요. 근데 지금 허리가, 예, 지금 삼십이? 예, 이 정도 됐으니까 지금 엄청나게 뺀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내장 지방이 줄어들 수뿐이 없어요. 왜냐하면 이건 식이요법이에요. 식이요법. 그러니까 어, 많은 분들이 그걸 잘 몰라요. 아, 내가 운동 열심히 하고 자전거 많이 타고 마라톤 많이 하고 달리기 많이 하면 어, 뱃살이 빠지겠지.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많이 하면 빠지겠지. 안 그래요. 그렇지 않아요. 예, 예, 그렇지 않고 식, 어, 식단 조절해야 됩니다. 어, 식단을 어, 어, 자연식으로 하셔야 돼요. 근데 이, 이따가 식단은 제가 좀 보여, 제가 저녁에 <laughs> 열흘간 어떻게 먹었는지 제가 식단을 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그건 나중에 하고, 이제 제가 이제, 어, 사실, 어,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집에서 운동을 이렇게 홈, 홈 트레이닝을 하면서 이렇게 이, 그, 어, 근육을 키우는 게 쉽진 않아요, 사실은. 뭐, 어? 어, 저기 턱걸이하고, 저기 <clears throat> 푸시업하고, 어, 뭐 한다고 해서, 그리고 뭐 스쿼트 한다고 해서 이렇게 오 킬로그램 키우는 게 쉽지 않은데, 어, 했던 사람들은 할 수 있어요. 예, 그게 가능해요. 그걸 내가 증명을 해드리려고 잠깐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일단은 제가 뭘 하는지. 일단은, 어, 제가 제, 일단 이제 기본이에요. 이, 어, 푸시업은, 푸시업은, <clears throat> 이제 바빠, 발을 샀어요. 이렇게 발을. 인터넷에 보면 쌉니다. 이거 바 두 개 사, 발을 왜 사야 되냐면요, 가슴을 그래야 먹어요. 그냥, 그냥 맨, 맨바닥에 했으면 가슴에 이, 이, 그 근육이 먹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, 이 발을 두고, 이 발을 두고, 어, 이 푸시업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정자세로 해야 돼요. 정말 정자세로 해야 되고, 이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하나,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laughs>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제가 왜 이게 너무 쉬워서 그래요. 이거 이건 제가 펌핑, 펌핑 하고 싶은 거예요. 이렇게 그냥, 아, 이게 너무 쉬워요. 이게 왜 쉬우냐면요, 어, 많이 한 사람들은 이게 힘이 이게 안 먹어요. 그래서 이게 펌핑 시켜요. 이게 펌핑, 이렇게 펌핑 시키면서 해요. <coughs> 그래서 이거는 한, 한 맘 먹고 하면 한 이백 개? 예, 옛날에는 천 개도 넘게 했었어요. 옛날에는요. 지금은 한 이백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건 이제 <coughs> 푸시업 하고, 그 다음에 스쿼트를 하는데, 스쿼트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정자세가 이거예요. 정자세가 <coughs> 직각이 돼야 돼요. 정확하게 이 자세가 돼야 돼요. 정확하게. 여기서 엉덩이 들어가야 돼요. 힘. 그리고 들어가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. 직각이 돼야 돼요. 무릎이 딱, 딱 힙에만 들어가야 돼요. 힙에만.
이제 이게 삼십 개씩 열 세트. 근데 이제 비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<coughs> 이제 둔근이 제가 사실은 엉덩이가 좀 커요. 그리고 단단해요. 근데 이 둔근, 둔근을 이렇게, 이 둔근을 키우는 방법이 있어요. 이 둔근 키우는 방법이 뭐냐면요. <coughs> 어, 이게 사람들이 잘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되게 이 방법이 좋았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하는 것만 말씀드릴게요. 말씀드릴게요. 이 방법이 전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누워서 안 보이나? 아니, 보여야 되는데. 좀 보이게 좀 해드리고 싶어서. <laughs> 보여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둔근 키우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진짜 쉬워요. 진짜 쉬워요. 여기서 이렇게 딱 누, 누워요. 이렇게 다리 벌려서 눕고 이렇게 눕고 엉덩이 들고요. 이렇게 엉덩이 들고 다리 이렇게 벌려주면 돼요. 그러면요, 한번 해보세요. 이 엉덩이가 꽉 조여요. 그냥 엉덩이가 그냥 조이는 게 아니라 꽉 조여요. 이거를 갖다가 하루 이백 개씩 제가 해요. 이백 개. 이백 개. 그러면 이, 이 엉덩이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요. 이게, 이건 이제 <laughs> 저만의 방법이고요. 근데 이제 윗몸 일으키기는 이제 절대 이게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사람들이 다리 잡고 막 아시죠? 이제는 막 이렇게 허리 나간다고. 그거 하면 안 돼요, 절대. 그러니까, 어, 다리를 올리셔야 돼요. 그래야 허리에 무리가 안 가요. 뭐 소파든 의자든 아니면 벽을 대고 발을, 어, 대, 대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올린 다음에 <coughs> 이렇게 올린 다음에 와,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꽉 올라가면 안 돼요. 왜냐하면 허리가 다쳐요. 딱 여기 복근, 아래 복근 딱 요까지만 가는 거예요. 요까지만. 요까지만 이렇게. 그리고 옆으로도 이렇게, 또, 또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는 백 개. 그, 그 다음에 어, 많을 때는 어, 열 세트 천 개씩 해요. 한 번에 뭐 이백 개 할 때도 있는데 아무튼 천 개를 해요. 근데 이게 복근의 힘이 어마어마하게 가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나머지 또 하는 게 집에서 하는 게 뭐냐면 이제 윗복근, 근데 아랫복근을 많이 못 먹어요. 이렇게 되면 위, 아랫복근을 먹으려면 <coughs> 이게 자전거 타듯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.
이게 운동 효과가요 어마어마해요. 이 아랫복근 먹는 게. 그래서 이제 아랫복근을 잡으려면 이제 요, 제 방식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노, 뭐 이게 다 알려진 건데 저는 이제 그냥 이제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고, 제가 또 한 달 만에 어떻게든 이제 어, 오 킬로그램를 얘기를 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, 턱걸이도 물론 해야 되고요. 예, 왜냐면 등 근육 있어야 됩니다. 등 근육, 등 근육 있어야 이제 <coughs> 모든 이 코어가 잡힙니다. 코, 물론 이제 뭐 데드리프트 하면서 코어도 잡아야 되죠. 데드리프트 이제 아시죠? 데드리프트, 데드리프트 이거 아시죠? 이거 데드리프트 이것도 좋아요. 뭐 <coughs> 양손에 물병, 물병 이렇게 한 두 개 들고 이 데드리프트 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데드리프트, 예, 좋고, 이제 뭐 하프도 있죠. 예, 이렇게 하프도 <coughs> 좋고, 뭐 그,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바벨을 꼭 사용을 해요. 이 바벨을 왜 사용하냐면 팔이, 팔이 받쳐주지 못하면요 운동이 안 되는, 안 되는 거예요. 이 팔이 항상 받쳐줘요. 근데 저는 십사 킬로그램인데 이걸 해요. 한 손으로. 이걸 한 손으로. 예, 웬만한 사람은 이거 십사 킬로그램 한 손으로 못 합니다. 예, 못 해요. 예, 무게, 만약에 이제 무겁다 느끼면 이게 두 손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해도 되고요. 이렇게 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<coughs> 이렇게 두 손으로 <coughs> 이제 가슴 먹게, 가슴 먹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천천히. 이걸 이제 <laughs> 옛날에 아내가, 아, 되게 오래됐어요. 한, 한 십 년 됐나 칠, 팔 년 됐나. 이걸 아내가 길거리에서 저 운동하라고 누가 버린 걸 주워왔어요. 그래갖고 유-, 진짜 용이하게 쓰고 있는 거예요, 제가. 그리고 이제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또 되게 많아요. 이제 보시면 가슴 운동 중에서 이제 가슴 운동 중에서 이제 이게 아, 이제 이게 있죠. 이거, 이거 안 해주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슴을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이게 이 윗 근육을 갖다가 키워줘요. 가슴 윗 근육을. 그래서 이걸 하고 활, 너무 활배도 되죠. 그래서 이거를 안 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아, 힘들어서 못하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이거 한 이 정도 무게는 어, 백 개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근데 아무튼 이것도 있고, 그래서 이게 좀 용이하게 좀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약속을 한 거예요. 아, 내가 제가 약속을 했잖아요.
어, 한 달 안에 어, 상체 오 킬로그램, 어, 상체하고 하체 합쳐서 오 킬로그램. 이걸 이제 진짜 이게 보여드리려고, 어, 이제 근데 거짓말이 아니다. 이거 이제 <laughs> 이거 보여드린 거고요. 뭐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<laughs> 실망하실 거 아니에요. 약속해놓고 저 뭐야 이럴 거 아니에요. 아, 저 새끼 맨날 술 처먹고 술 처먹고 유튜브 찍으면서 노래만 하던데 <laughs> 이럴 것 같아서. 아, 아닙니다. 그런 거 아닙니다. 절대로. 예, 이 홈, 이 홈, 이 홈에 집에서도 충분히 이제, 예, 몸을 만들 수 있다. 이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. 어, 제 식단, 이제 마지막으로 제 식단. 음, 제 식단은 밤에 저녁에 이렇게 먹어요. 어, 좀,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어, 제 식단이 어떻게 되냐면요. 어, 이제 보시면, 여기 보시면, 어, 이제 뭐 별거 없어요. 이 양배추하고, 예, 양배추, 양배추, 그 다음에, 어, 양상추, 그 다음에 토마토, 이게 다예요. 어, 예, 근데 이 꺼뭇꺼뭇한 게 뭐냐라고 하면 이건 아몬드예요. 아몬드, 아몬드 가루, 아몬, 그 아몬드 가루 넣은 거고요. 어, 이거는 이제 닭가슴살이에요. 닭가슴살. 닭가슴살 이거는, 어, 인터넷에서 시켰어요. 저는 근데 양념이 없는 닭가슴살을 못 먹어요. 맛이 없어서. 우유하고 이 고구마 아까 제가 육 분 돌렸습니다. 육 분. 이거 육 분 하면 제가 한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, 이거, 아, 보여드리려면 이거, 아, 다, 다시, 다시 보여드려야 돼. 아이고, 씨. 아, 보여드릴게요. 이, 이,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 고구마가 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말씀드리는 거예요. 계란도 이제 저는 이제 삶아서 먹거든요. 계란도. 근데 이제 고구마가 왜 중요하냐면 이 고구마가 탄수화물이잖아요. 근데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안 돼요. 운동할 때. 왜 안 되냐면요, 에너지예요. 탄수화물을 먹지 않고 운동을 하는 건 그건 진짜 미련한 짓이에요. 탄수화물 꼭 먹어야 됩니다. 예. 근데 저는 아침 점심만 먹어요. 저녁에는 안, 이제 고구마로 이제 대체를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아까 제가 육 분 돌렸다고 전자레인지 물을 이렇게 물 담아서 여기다 물 담아서 육 분 돌린 거예요. 근데 이게 한번 까볼게요. 까보면 이렇게 조그만한 걸로 사셔야 돼요. 그래야 이렇게 금방 익으니까. 예, 잘 까지시죠? 예, 잘 까집니다. 아주 잘 까져요. 잘 익었죠? 예, 아까 뭐 그러니까 뜨달 때 쓰면 막, 이, 뭐, 막 김도 나왔을 거예요, 아마. 예, 잘 익었죠? 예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잘 익었습니다. 예, 이렇게 됩니다. 예, 예, 그래서 이제 고구마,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 닭가슴살. 이 닭가슴살은 양념된 걸, 어, 내꼬닭? <laughs> 아무튼 그런 어떤 그 인터넷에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팔십 개인가 백 개인가? 아무튼 그거 지금 사서 이렇게 지금 뭐 <laughs> 이렇게 식단은 이렇게 저녁은 항상 이런 식으로 먹어요. 그래서 제가 예, 양, 이게 양상추, 양배추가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. 근데 이게 많은 양이 아니에요. 이 샐러드 자체가 그릇이 커서 많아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예, 그렇지 않고요. 되게 양이 작은 거예요. 되게 작고, 아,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, 하나 이제 여기다 양상추에다 뭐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. 근데 이제 플러스 하는 건 뭐냐면요. 플러스 하는 거는 제가 여기다가 이제 더 플러스 하는 건 뭐냐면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어차피 공개한 거 다 공개해야 되니까. 어, 어, 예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아, 저기, 어, 제가, 제가, 제가 착각했네. 그러니까 전 이 세 가지를 넣어요. 근데 이게, 이게 기호에 따라, 사람에 따라 되게 시-, 지금 제가 올리브오일을 넣으셔야 돼요. 오, 올리브오일을 넣으셔야 되는데, 올리브오일이 지금 집에 없어서 카날류가 선물 받은 게 너무 많아서 제가 뭐 카날류도 상관없습니다. 이게 식용유만 아니면. 그래서 이 카날류를, 어, 이제 이렇게, 어, 이렇게 이제 뿌립니다. 이렇게. 예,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 카날류 넣고, 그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 이제 발사믹 넣습니다. 발사믹. 발사믹 다 아시죠? 발사믹. 어, 어, 이제 포도, 포도 식초, 포도 식초 이제 이렇게, 예, 이렇게 요 정도 뿌려줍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아주 특이해, 특이해요. 예, 타바스코 엄청 좋아해요. 제가 타바스코, 우리 항상 집엔 타바스코가 있어요. 그래서 타바스코 저는 이제 뿌립니다. 예, 이렇게.
에, 그리고 어, 이제 한 가지 더는 어, 맛소금 아주 살짝. 예, 너무 간이 짠맛이 없으면 못 먹겠더라고요, 저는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제 식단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어, 샐러드, 닭가슴살, 고구마, 우유. 이게 저녁 식단이에요, 매일. 그래서 딱 보시기에도 제가 그때보다도 몸이 좋아졌죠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은 알아요. 체지방 빼는 것. 근데 어, 내, 내장 지방을 빼는 방법을 몰라요. 내장 지방은 이렇게 식단을 조절해야 됩니다. 무조건. 내장 지방은 안 그러면 안 빠져요. 뱃살 안 빠져요. 저 진짜 배 많이 들어갔어요. 예, 보시면 이렇게 배가 완전히 배가 많이 들어가갖고 이, <laughs> 그 삼십육이었던 그 배가 아니에요, 지금. 더 들어갈 것 같아요. 이제 지금 아직 한 얼마 안 했는데도. 예, 그러니까 이 식단 조절하고, 예, 그 다음에 웨이트하고, 예, 유산소 같이 하고. 예, 이게 제 어, 어, 공개입니다. 이 홈 트레이닝 공개요. <laughs> 모든 걸 다 공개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